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뱅크입니다. 자, 지금 제가 목이랑 코 상태가 말이 아닌데 오늘도 한번 레이즈버클 한번 개조? 개조라기보다는 한번 제작을 해봤는데 바로 이름을 붙여본다면 바로 이 비전 레이즈버클입니다. 예, 이제 가면라이더 기츠에 보면은 비전 드라이버라는 게 있잖아요. 이제 게임 마스터들이 쓰는, 뭐 요즘은 베로바도 쓰고 있긴 한데, 이제 그 비전 드라이버의 살짝 이제 레이즈버클 버전? 그렇게 한번 좀 이미지를 생각하면서 한번 만들어 봤는데, 어, 그 비전 드라이버랑은 좀 많이 다르죠. 네, 그냥 한 초반까지는 아, 그대로 한번 만들어 보자 했는데, 나중 가서 아, 그냥 내 오리지널로 한번 만들어 보자 그 생각, 생각이 바뀌어가지고 한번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어쨌든 그래서 이제 비전 레이즈버클을 한번 제작해봤고요. 예, 왜냐면은 제가 가면라이더 그 뭐 파츠나 그런 걸 하나도 안 쓰고 오직 포맥스랑 뭐 레진이랑 뭐 그런 것만, 이제 가면라이더 그 플라스틱 그건 안 들어갔고, 아니 들어갔다면은 이렇게 보이시는 이 여기 있죠, 여기, 여기 여기가 이제 그 예전에 개조하고 남은 그 파츠로 제가 층을 쌓은 거긴 한데, 뭐 이 정도는 뭐 그냥 플라스틱이니까 어쨌든 거의 제가 그 제 그 가면라이더 장난감 재료 안 쓰고 오직 그냥 포맥스랑 다른 재료들만 써서 레이즈버클을 만들어 봤습니다. 왜냐면 저도 쓸까 했는데 딱히 쓸 게 없어가지고 그냥 직접 포맥스로 만들었어요. 그러면은 한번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.
네, 그럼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앞부분에 보시면은 원래 그 비전 드라이버가 이제 앞부분이 다 엘이디로 되어 있잖아요. 이제 클리어랑 같이 해서. 그렇게 해서 음, 좀 만들어 보고 싶어서 먼저 색을 칠한 다음에 그 위에다가 이 얇은 이 투명 아크릴 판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판을 붙여줬습니다. 여기랑 여기 붙여줬어요. 뭔가 좀 투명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, 비전 드라이버도 되게 투명하잖아요. 아래, 안에 엘이디가 있고, 그래서 그런 느낌을 좀 주고 싶어서 이렇게, 어, 클리어 이거 판을, 아크릴 판이라고 해야 되나? 이걸 붙였고요. 그리고 안에 내부에 보시면은 뭔가 이 카드 슬라이드 하는 부분에 뭔가 엄청난 힘이 느껴지는 뭐 대충 그런 거를 표현해주고 싶어가지고 한번 이렇게 뭐, 이거 뭐라 해야 되지? 뭔가 비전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변신하는 라이더들 중에 이제 변신할 때 이펙트가 이렇게 막 지그재그 이렇게 되는 게 있어요. 그거를 이제 좀 표현해주고 싶어서 이렇게 한번 그려봤고요. 그 옆에는 딱히 뭐 의미 없습니다. 그냥 뭐 문양 뭐 해줄까 하다가 그냥 이게 가장 나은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컬러는 이제 비전 드라이버가 검은색이니까 이제 베, 베이스는 검은색에다가 이제 뭔가 안에는 기계적인 느낌을 좀 주고 싶어서 이제 실버 리프로 도색을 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제가 건담 마커 화이트로 이렇게 좀 이게 여기가 이제 레이즈 버클 꽂았을 때 불빛 나오는 곳이잖아요. 그때 이제 좀 저도 문양을 좀 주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그려봤습니다. 이거 지금 생각해도 잘 그린 것 같지 않아요? 음. 오케이. 자, 그렇고 여기 중간에는 이제 카드를 슬래시하는 부분이 있죠. 그리고 이제 옆에를 보시면은 이제 이, 이거 뭐라지? 이제 프리, 프로미던, 프로미던스, 프로비던스 뭐 그렇게 카드 불리는 것 같던데 그 카드를 한번 레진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봤고요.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저도 색깔이나 뭐 이렇게 뭔가 기계적인 느낌을 좀 줬는데 여기에다가 네임펜을 칠하, 칠해서 이렇게 보면은 되게 안에 뭔가 들어있는 그런 느낌이죠. 음. 이렇게 돼 있고, 이거 카드도 제 개인적으로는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카드를 수납할 수가 있습니다. 비전 드라이버에도 그 옆에 벨트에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홀더가 있죠. 그리고 이제 뒤에 보시면은 이제 핀이랑 안에는 그냥 다 비어 있어요. 왜냐면은 그 이게 원래는 레이즈 버클은 드라이버에 끼게 되면은 이렇게 튀어나오는데 이 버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래로 가 있어서 어, 대부분 여기가 다 드라이버 부분이어서 그 부분에 그 공간을 마련하기 위해서 뭐 어쨌든 이렇게 다 비어 있습니다. 여기에는 인식 핀이 이렇게 있고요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위를 보시면은 이제 비전 드라이버 윗부분에도 이렇게 이게 지문 인식을 하잖아요. 지문 인식을 해서 이제 로그인을 한 다음에 카드를 슬래시해서 변신을 하잖아요. 그거를 좀 표현해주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지문 모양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, 음, 모르겠어요. 이건 잘 된 건지 모르겠는데, 솔직히 이거 그냥 네임펜으로 그냥 그린 거고, 딱히 뭐 이거 눌러도 뭐 아무, 아무것도 안, 안 됩니다. 예, 그냥 그려놓은 거라서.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앞모습, 옆모습, 뒷모습, 다시 옆모습, 그리고 윗모습, 아랫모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제가 생각지도 못한 단점이 하나 있는데, 이제 이 드라이버에 꽂을 때 있잖아요. 근데 제가 이거 만들 당시에 좀 이거를 많이 긁어서 그런지 이렇게 딱 꼈을 때 여기다가 이 카드 슬래시를 하게 되는데, 이 카드가 여기로 슬래시 하면서 여기, 여기 안에 보이시는 이 버튼을 누르게 하는 그런 방식이거든요. 근데 이거를 하도 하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은 기스가 좀 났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여기 기스가 좀 났죠. 네. 이게 세로로 딱 이렇게 나가지고 여기도 지금 아래도 기스가 좀 나가지고, 아, 이 점은 제가 생각을 못했네요. 아, 여기다가 그냥 프라판 하나만 붙였어도 그래서 아, 붙였어도 기스 안 났을 것 같은데, 아, 그 점을 제가 생각을 못 해가지고 그냥 버튼을 눌리게만 해야 된다라는 생각만 해서, 아, 그 점을 생각을 못했네요. 아, 근데 뭐 어쩌겠습니까? 이미 이렇게 된 거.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장착하면은 이런 느낌입니다. 멋있죠? 그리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버클은 위로 튀어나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바로, 왜냐면 제가 높이를 안 높였는데 그 이유가 카드 슬래 이거를 할 때 버튼에 눌-, 안 눌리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버튼에 누르는데 그렇다고 두껍게 하자니 제 손이 이렇게 잘 그 많이 줄 수가 없어가지고 제한적이어서 이렇게 얇게 했습니다. 왜냐면 이게 뭐야 되지? 이게 두껍게 되면은 제 손이 다 이러, 이렇게 해야 돼가지고 카드의 절반 이상이 다 그냥 안에 들어가요. 그래서 그 점 때문에 높게는 못했고, 아, 근데 잘하면 할 수 있었을 것 같기도 한데, 아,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은 아이디 코어에 있는 부분이 더 튀어나와 있잖아요. 그래서 다른 버클들 같은 경우에는 끼면은 이렇게 아이디, 아이디 코어보다 더 튀어나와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 아이디 코어보다 더 낮죠. 어, 이 정도 조금 아쉽긴 한데, 음, 뭐 어쩌겠습니다. 어쩌겠습니까? 예, 이미 만든 거. 네, 이렇게 되어 있고, 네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좀 도색이 지워졌는데, 왜냐면 제가 이거 아크릴판을 붙일 때 어떻게 붙여야 하나 했는데 그냥 순간접착제 여기다 좀 뿌려가지고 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순간접착제 때문에 도색이 좀 흘러내렸어요. 녹아가지고 좀 이렇게 됐는데, 아, 이 점은 뭐 어쩔 수 없네요. 네, 그래도 이제 전체적으로는 네, 잘 만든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만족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프로미넌스 카드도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서 이거는 진짜 좀 많이 닮지 않았나요? 하면은 디자인이나 이런 거는 그냥 제 생각대로 만들어 그 그려본 건데, 전체적으로 느낌은 비슷한데 뭐 문양이나 그림이나 이런 거는 그냥 제 생각대로 한번 그려봤습니다. 이것도 이게 전 좀 잘 맞는 것 같아요. 비록 좀 색깔이 누렇긴 한데 이거는 제 미스니까 어쩔 수 없고, 그래서 전체적인 평은 그래도 잘 네, 만든 것 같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이렇게 비전 레이즈버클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. 재미있었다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부탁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멋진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